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여름에 있을 가장 즐거운 사건이 무엇인지 알아보는 리딩을 해보도록 할게요. 깊게 숨을 들이마신 후에 가장 와닿는 카드를 고르시면 됩니다. 카드 뒷면만 보고 고르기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레노먼트 카드로 올려두었는데요. Garden, Ship, House, Lady 중에서 나를 부르는 것 같은 카드를 고르셔도 괜찮습니다. 번호 공개하도록 할게요. 일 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현재 일 번 분의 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갖고 있나. 현재 일 번 분은 대박 아니면 정말 안 풀릴 수 있는 운을 갖고 있다고 떠 있는데요. 조금 누군가한테 이용당하거나 내가 갖고 있는 운을 다른 사람한테 빼앗길 수 있다고 떠있기 때문에 완드 계열에서는 정말 열광하고 있는 사람이 떴지만 소드 계열에서 빼앗기고 있는 카드가 떠있기 때문에 남들을 너무 위한다기보다는 조금 나를 위해서 많은 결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약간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것도 좋지만 지금은 내 것을 챙기려고 노력을 많이 하셔야 한다고 하는데요. 굉장히 좋은 운이 들어와 있지만 이것은 정말로 내가 가져가겠다는 결심이 있어야 가져갈 수 있다고 하는데요. 현재 내가 어떤 사람인지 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하고 있나. 운 자체는 정말 나의 행복이라든가 나를 위해서 살아야 한다고 떠 있는데 현재 일 번 분도 그런 걸 깨달으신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는 잘하고 있지 못했다고 떠있거든요. 무너지는 카드가 뜨면서 조금 내 것을 못 챙기고 있었다고 떠있지만 그 사실을 내가 잘 알고 있다고 떠있고 앞으로는 조금 내 것을 챙겨갈 것이라고 떠있기 때문에 다행스럽게도 다른 사람에게 빼앗기는 일은 더 이상 없을 것 같습니다. 극과 극의 카드가 떠있기 때문에 내가 정말로 너무 남들을 위하기만 했지 나를 위한 인생은 살지 않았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내 것을 조금 빼앗기고 있는 카드와 철저하게 내 것을 가져가는 킹펜타클 카드가 뜨면서 앞으로는 조금 그동안 들어왔어야 하는 성과물이 들어올 것 같은데요. 한번 이번 여름에 들어와 있는 운은 어떤지 보도록 할게요. 조금 들어와야 될 것들이 이제 들어올 것이라고 떠 있는데 체스를 두고 있는 카드와 함께 현인의 카드가 뜨면서 이번 여름에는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합격할 수 있다고 떠 있고요. 무엇을 배우시든 간에 평소보다 쉽게 배우신다거나 굉장히 머리 쓰는 쪽으로는 좋은 소식을 다 받아볼 수 있는 운이 들어와 있다고 하는데요. 머리가 좋다는 카드들 위주로 뜨기 때문에 이번 여름에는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연구하시는 분들, 무언가를 배우시는 분들은 정말로 좋은 성과물이 많다거나 합격을 한다거나 평소보다 머리 회전이 좋았다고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 이번 여름에 있을 가장 기분 좋은 일이 무엇인지 보도록 할게요. 머리 쓰는 쪽으로는 다 잘 풀릴 수 있는 운이 들어와 있는데 한번 볼게요. 이번 여름에는 조금 사적인 면보다는 공적인 면으로 굉장히 좋은 소식을 많이 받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새로운 것을 하신다기보다는 나의 영역을 지키고 있는 카드가 제일 먼저 떠 있기 때문에, 내 것이라고 외치고 있는 카드가 제일 먼저 떠 있기 때문에 그동안 공부하신 거, 그동안 노력하신 게 있다면은 인정을 받는다거나 계약을 하신다거나 합격장을 받으시는 것처럼 공적인 면에서 크나큰 성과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일이 쏟아지는 카드가 떠 있기 때문에 한 가지 일만 잘 된다기보다는 어떠한 시험 준비를 하시면서 일을 하시는 분들, 공모전을 준비하시면서 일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다 잘 될 수 있다고 떠 있기 때문에 공적인 면에서는 기회라고 생각하는 거, 하고 싶다고 생각하는 게 있다면은 포기하지 말고 다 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한두 가지의 성취가 아니라 공적인 면에서는 내가 노력한 게 있다면은 다 잘 될 수 있는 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한 가지를 선택을 하신다기보다는 두 가지를 하고 싶으면은 두 가지 다 해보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공적인 면에서의 몰입도가 굉장히 높아지고 굉장히 즐겁게 해나가시기 때문에 이번 여름에는 굉장히 즐겁기도 하고 성과물도 많고 시간이 굉장히 빨리 흘러갔다는 생각을 하실 거라고 하니까요. 공적인 면으로의 성과물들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기할 정도로 두 가지면 두 가지, 세 가지면 세 가지 다 붙잡을 수 있는 여름이 될 것 같습니다. 좋은 일 가득하시길 바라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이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현재 이번 분의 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갖고 있나? 현재 금전운이 굉장히 좋게 떠 있습니다. 금전적으로 도와줄 사람들도 많고 금전적인 기회가 자주 찾아오는 시기에 있다고 하는데요. 금전적으로 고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같은 시기에 금전적으로 좋은 소식을 받을 수 있다는 걸 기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현재 나는 어떤 사람인지 보도록 할게요. 잘하고 있는지 어떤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행동력이 필요하다고 떠 있습니다. 갖고 있는 운이 굉장히 큰데 그거에 비해서는 망설이는 카드와 함께 조금 쓰지 않고 있다고 떠 있기 때문에 약간의 행동력을 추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내가 무엇을 하든 간에 나 혼자서만 버는 게 아니라 주변에서 도와주는 사람이 있다거나 내가 무엇을 하든 간에 금전적인 기회를 줄 수 있는 사람들을 많이 만날 수 있는 운이 있기 때문에 기회라고 생각하는 게 있다면은 그거의 결과를 생각하신다기보다는 그냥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운이 좋기 때문에 추진력만 조금 더 갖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름에는 어떤 운이 들어오는지 보도록 할게요. 현재는 금전운 쪽으로 있는데 아, 이번 분은 약간 행동력이 필요한 시기를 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약간 상반되는 느낌이 뜨는 게요. 해외 수가 조금 떠 있으시거든요. 이 십 카드 같은 경우에도 어딘가로 떠나는 카드인데 이제 쓰리 완드 카드라고 해서 해외 수가 굉장히 강한 카드가 떠 있고 떠나야 될지 말지 방황하는 카드 두 개와 떠나는 카드, 그리고 남겨진 사람들을 생각하는 카드가 떠 있습니다. 현재 이번 분의 추진력이 약한 이유는 남겨진 사람들을 생각한다거나 다른 사람들 때문이라는 게 떠 있는데요. 예를 들면은 해외로 나갔을 때 남겨진 사람들, 기존에 알고 있던 사람들과 떨어지는 거에 대한 걱정이 있다거나 두고 온 사람들이 신경 쓰이기 때문에 외국으로 가지 못하고 있는 것일 수가 있고요. 또한 내가 외국으로 나간다고 했을 때 주변에서 그렇게 응원해주지 않기 때문에 망설이고 있으시다고 하는데요. 또 하나는 조금 내가 어떤 것을 도전을 하고 싶은데 그것이 작은 일이 아니라 큰 일처럼 느껴지고 인내해야 될 것도 많을 것 같고 아직은 준비가 덜 됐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행동을 못하고 있으시다고 합니다. 그게 약간 여름에도 지속될 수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행동을 하시면 정말 좋겠다는 카드가 떠 있습니다. 운 자체는 굉장히 좋고 도와줄 귀인들이 기다리고 있다고 떠 있기 때문에 약간의 용기를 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갖고 있는 운을 활용할지 활용하지 않는지에 따라서 이번 여름이 갈릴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냥 보내기에는 강력한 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번 여름에 있을 가장 기분 좋은 변화가 무엇인지 보도록 할게요. 어떤 소식이 오고 어떤 변화가 있는지. 계속 금전운이 좋으신 것 같은데요.
이번 분은 계속해서 귀인의 카드와 함께 금전적으로 좋다는 카드가 떠 있으십니다. 그리고 여름에 있을 가장 기분 좋은 것은 금전적으로 좋아지는 게 끝이 아니라 강력하게 명예가 좋아질 만한 사건들이 있을 것이라고 하는데요. 스타성 카드와 함께 나를 찾아오는 사람들이 많다는 카드가 떠 있어서 이번 여름에는 공적인 면으로 무언가 명예운이 올라갈 만한 사건이 생기고 나를 찾아오는 사람이 많다거나 나의 인기가 많아진다거나 크나큰 인정을 받으시는 게 가장 기분 좋은 사건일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취직을 하신다거나 무언가 예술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작품이 굉장히 잘 되었기 때문에 작품이 유명해진다거나 내가 유명해지는 것처럼 이름을 날릴 수 있는 사건이 생길 것 같은데요. 여기에서도 Ten Wand 카드는 나를 바라보는 사람이 굉장히 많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번 여름에는 명예운이 굉장히 올라갈 수 있다는 부분을 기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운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번 여름에 잘 활용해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일 가득하시길 바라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삼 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현재 삼 번 분의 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갖고 있나? 귀인운이 굉장히 좋다거나 애정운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솔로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새롭게 연애를 할 수가 있고 새로운 사람이 다가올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귀인 쪽으로 들어온다면 나의 소울메이트가 될 수 있는 사람이 들어올 수도 있고요. 나의 인기가 굉장히 많아지고 귀인이 많아지는 시기를 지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현재 나는 잘하고 있는지 어떤 사람인지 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하고 있나? 오! 삼 번분은 굉장히 잘하고 있다는 카드가 떠 있습니다. 철두철미한 킹 소드 카드와 함께 대운을 뜻하는 카드가 확 뜨면서 지금 굉장히 운도 좋고 나도 굉장히 잘하고 있다고 떠 있는데요. 현재는 무엇을 하든 간에 다 잘 해낼 수 있다고 하니까요. 스스로에 대해서 크나큰 자신감을 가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운도 좋고 나도 굉장히 잘하고 있다고 떠 있는데요. 그러면 여름에 삼 번분께 들어올 운은 어떤지 보도록 할게요. 현재는 나의 운도 좋고 내가 굉장히 잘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대운이 열린 지 꽤 된 것 같습니다. 대운을 뜻하는 카드와 함께 성과물을 뜻하는 카드와 굉장히 운이 좋다는 탱커 카드가 떠있기 때문에 이번 여름에도 스스로를 믿고 하고 싶은 것들을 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여름에는 공적인 거, 사적인 거 할 것 없이 좋은 일들이 많기 때문에 즐거운 여름이 될 것 같은데요. 한번 그런 삼 번 분께 있을 이번 여름에 가장 즐거운 소식이 무엇일지 보도록 할게요. 워낙 운이 좋기 때문에 안 풀릴 게 없다고 하는데요.
아, 좀 금전운도 굉장히 좋게 뜨고 계속해서 귀인운도 좋게 뜨고 있습니다. 귀인을 뜻하는 카드와 함께 금전운이 굉장히 좋다는 카드가 뜨는데요. 이번 여름에도 강력한 인기운을 그대로 끌고 갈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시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사람을 만난다거나 인기가 굉장히 높아질 수가 있고요. 금전운도 굉장히 좋게 떠있기 때문에 금전적으로도 상당히 여유로워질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더 이상은 남들의 시선에 신경을 쓴다거나 금전적인 면으로 크게 얽매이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정말로 나의 즐거움을 추구하는 쪽으로 많이 변하실 것 같습니다. 내가 누구이고 내가 무엇을 좋아하고 내가 어떻게 해야 행복해지는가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신다고 하니까요. 내가 정말로 행복해질 수 있는 길을 찾아가실 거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면은 어떠한 물건을 사더라도 금전적인 고민을 크게 하시면서 사는 게 아니라 정말로 내가 좋아하는 것이기 때문에 살 수가 있고요. 또한 다른 사람들이 좋게 봐주길 바라기 때문에 어떠한 것을 산다기보다는 그냥 내가 좋아하기 때문에 원하는 것이기 때문에 산다거나 진짜로 좋아하는 것이기 때문에 소비하는 것처럼 나를 위한 인생을 사시는 쪽으로 크게 변할 것 같습니다. 그러시기 때문에 여름이 끝났을 때는 이번 여름에는 정말로 나를 위한 인생을 살았기 때문에 후회가 없다고 생각하실 거라고 하니까요. 성과물만 있는 게 아니라 굉장히 크나큰 즐거움도 함께 있는 여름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다카드가 떠있기 때문에 해외를 가신다거나 해외여행을 가신다거나 물놀이하러 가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번 여름에는 갇혀서 지낸다기보다는 이곳저곳 여행을 가신다거나 나를 즐겁게 하는 이벤트가 많을 것이라고 하니까요. 즐거운 여름 재밌게 보내시길 바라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사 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사 번 분의 현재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갖고 있나? 사회적인 위치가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운을 갖고 있다고 하는데요. 황제카드와 함께 퀸카드가 뜨면서 사회적인 입지가 단단해진다거나 사회적으로 인정을 받는다거나 공적인 면에서 좋은 소식을 받을 수 있는 운이 들어와 있다고 하는데요. 한번 현재 잘하고 있는지 어떤 사람인지 보도록 할게요. 공적인 면에서 굉장히 위치가 올라갈 수 있는 운이 들어와 있다고 하는데 잘하고 있다고 떠 있는데요. 성실한 카드 두 개가 뜨면서 내가 할 것을 굉장히 잘하고 있고 현재 하는 것들을 계속한다면 좋은 소식이 있을 것이라고 하는데요. 조금만 더 자신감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갖고 계신 운에서는 황제라든가 퀸카드가 떠 있는데 나에게 나온 카드에서는 약간 겸손한 카드들이 떠 있기 때문에 나의 능력을 살짝 모르고 계실 수도 있고 나의 능력보다 낮게 생각을 한다거나 살짝 자신감이 부족하다고 떠 있기 때문에 내가 정말로 잘하고 있다는 부분을 많이 믿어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번 여름에 들어오는 운은 어떤 것인지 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이 들어오나. 사 번 분은 계속해서 끌고 간다는 카드와 함께 퀸 소드 카드가 떠 있는데요. 지금 들어온 운을 이번 여름에도 가져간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퀸 카드와 퀸 카드와 황제 카드가 뜨면서 이번 여름에도 공적인 면으로 나의 사회적인 위치가 올라간다거나 위상이 커진다거나 승진을 한다거나 좋은 곳으로 취직을 한다거나 시험에 합격을 하신다거나 어떠한 공모전에 당선이 되는 것처럼 현재 공적인 면으로 좋은 운이 크게 들어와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번 여름에 그런 사 번 분을 가장 기쁘게 할 만한 소식이 무엇일지 보도록 할게요. 어떤 일이 사 번 분을 기쁘게 할 것인지. 사 번 분 같은 경우에도 무언가 새로운 것 때문에 기쁘다기보다는 새 출발할 수 있기 때문에 기쁘다고 떠 있습니다. N수하시는 분들이라든가 다시금 취업에 도전을 하시는 분들, 예전부터 해보고 싶었지만 포기했던 꿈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 여름에는 성공할 수 있다고 떠 있습니다. 과거에 힘들었던 기억에서 벗어나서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이라든가 신뢰가 커지는 게 이번 여름에 있을 가장 즐거운 일일 것이라고 하는데요. 예전부터 예술 쪽에 도전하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번 여름에 다시금 시도해 보신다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쉽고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결과가 뜨기 때문에 더 이상은 과거에 못했던 거에 대한 후회감 때문에 힘들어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도 이렇게만 한다면은 더 좋은 일들이 많을 거라는 확신이 생기기 때문에 힘들었던 것이라든가 미련을 갖고 있는 것을 훌훌 털어버리고 새롭게 출발할 수 있는 게 가장 기분 좋은 일일 것이라고 하니까요. 다시 도전하시는 분들은 이번에는 될 수 있다는 부분을 꼭 믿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과거에서부터 해보고 싶은 게 있다면은 이번 여름에는 새롭게 도전하고 다시 시도하기에 좋은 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잘 활용해 주신다면 자신감이 커질 만한 결과물이 들어온다고 하니까요. 공적인 면에서 굉장히 보람차고 뿌듯한 여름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여름에 좋은 일 가득하시길 바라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